토끼와 거북 이솝우화. 여느 날과 같이 평화로운 숲속이다. 토끼는 풀숲 사이를 폴짝폴짝 재빠르게 뛰어다녔다. 거북이는 풀숲 사이를 엉금엉금 기어다녔다. 토끼와 거북이 마주쳤다. 토끼는 거북의 걷는 모습을 보고 거북이 느리다며 놀려댔다. 그러나 거북은 오히려 자신은 빠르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이 말을 들은 토끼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다. 결국 토끼와 거북이는 크게 말다툼을 하게 되었다. 숲속 가득 토끼와 거북이 싸우는 소리가 울려 퍼졌다. 숲속 동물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다. 둘의 싸움을 지켜본 숲속 동물들은 토끼와 거북에게 달리기 경주를 제안했다. 마침내 토끼와 거북은 달리기로 누가 더 빠른지 겨루어 보기로 했다. 숲속 동물들이 나서서 경기를 준비했다. 경기가 시작되자 날쌘 토끼는 껑충껑충 쏜살같이 달리기 시작했다. 한참을 달리던 토끼는 잠시 숨을 고르고는 뒤돌아서 거북을 찾는다. 그러나 거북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당근밭을 지나가는 토끼는 좋아하는 당근을 먹으며 여유를 부렸다. 그러나 여전히 거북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배가 부른 토끼는 잠이 오기 시작했다. 그래서 잠시 나무 밑에서 낮잠을 자기로 했다. 거북은 쉬지 않고 열심히 기었다. 어느덧 거북은 잠을 자고 있던 토끼의 근처까지 오게 되었다. 그런 줄도 모르고 토끼는 계속 잠을 잤다. 나무 뒤에 있던 새들이 토끼를 깨웠다. 토끼는 여전히 꿈쩍도 하지 않았다. 한참이 지나 토끼가 잠에서 깼다. 결승선 코앞에 거북이 있는 것을 발견했다. 깜짝 놀란 토끼는 있는 힘을 다해 달렸다. 그러나 거북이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다. 그 모습을 숲속의 모든 동물들이 지켜봤다. 숲속 동물들은 토끼보다 비록 걸음은 느리지만 최선을 다했던 거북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축하를 해주었다. 거북은 기뻐하며 말했다. 쉬지 않고 끈기 있게 임했기 때문에 경기에서 토끼를 이길 수 있었다 했다. 경주에서 진 토끼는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며 말이 없었다.
토끼와 거북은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익히 잘 알고 있는 이솝우화입니다. 참으로 많이 들어보았던 이야기로 이 익숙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이야기를 구조적으로 살펴보고 토끼와 거북 이야기를 영화화한다는 가상의 기획 아래 영화 시나리오로도 함께 옮겨볼 예정입니다. 먼저 토끼와 거북 이야기를 시작, 중간, 끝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야기의 설정에 해당하는 시작 부분은 어디까지일까요? 이야기의 시작은 토끼와 거북이 달리기 경주를 하기로 한 데까지입니다. 중간 부분은 달리기 경주를 하는 이야기이며 끝은 거북이가 토끼를 시합에서 이기고 숲속 동물들에게 축하를 받는 부분입니다. 이와 같이 이야기는 굵직굵직하게 나누어지는데 이렇게 나누어지는 이야기의 덩어리를 우리는 시퀀스라고 부릅니다. 토끼와 거북은 짧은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야기의 큰 덩어리인 시퀀스의 개수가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극장에서 볼 수 있는 보통의 장편 극영화의 경우 시퀀스는 대개 9개에서 12개 정도를 이룹니다. 시작 부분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인물, 즉 주인공인 토끼와 거북이 등장을 하면서 이야기는 곧장 진행됩니다. 이어서 관객은 토끼와 거북의 행동을 보고는 토끼는 빠르고 거북이는 느리다 라는 인물의 특징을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의 극적 전제에 해당되는 것으로 설정 단계에서 꼭 다루어져야 할 요소입니다. 서로 더 빠르다는 것을 두고 토끼와 거북이는 말다툼을 하게 되는데 바로 그 지점에서 이야기의 갈등이 만들어집니다. 이것으로 인해 이야기의 드라마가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갈등은 드라마의 기본이 되며 갈등이 없다면 드라마는 만들어질 수 없기 때문에 갈등이 있다는 것은 드라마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등장인물이 소개되었고 이야기의 전제와 극적 상황이 설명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숲속 동물 친구들이 달리기 경주를 제안한 것을 계기로 토끼와 거북이 달리기 경주를 하게 된 사건은 특별하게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야기를 다음 단계로 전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에 숲속 동물 친구들이 토끼와 거북이가 싸우는 것을 보고만 있었다면, 달리기 경주를 제안하지 않았었다면, 토끼와 거북이의 달리기 시합은 벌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기에 상상력을 더해보겠습니다. 숲속 동물 친구들이 토끼와 거북이 싸우는 소리를 듣고 시끄럽다고 숲속에서 쫓아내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보금자리였던 숲속에서 내쳐진 토끼와 거북은 예전의 적이 오늘의 동지가 될 수 있듯이 다시 숲으로 돌아가기 위해 둘이 한편이 되어 숲속 동물들과 전쟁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방향으로 이야기가 진행이 된다면 이야기는 전쟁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숲속 동물 친구들이 제안한 달리기 시합은 매우 중요한 포인트이자 사건이 됩니다. 우리는 이 지점을 앞서 배웠습니다. 시작 부분의 절정 또는 구성점이라 부릅니다. 구성점이란 이야기를 다른 방향으로 전환시키는 사건을 말하며 시나리오의 구성점은 총 두 군데에 존재합니다. 첫 번째 구성점은 시작 단계의 끝부분에 위치하여 있고 이야기를 중간 단계로 이끌어냅니다. 두 번째 구성점은 중간 단계의 끝부분에 위치하여 있고 이야기의 해결, 즉 이야기를 결말로 이끕니다. 따라서 첫 번째 구성점 이후에는 이야기가 중간 단계로 진입하게 되며 두 번째 구성점 이후에는 이야기가 결말 단계, 끝으로 향하게 됩니다. 토끼와 거북 이야기의 중간 단계는 토끼와 거북이가 달리기 경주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구성점은 어디일까요? 이야기를 해결로 이끄는 사건을 여러분 각자 한번 찾아보세요. 두 번째 구성점 찾으셨나요? 엉금엉금 열심히 쉬지 않고 기어가던 거북이가 잠을 자고 있는 토끼를 지나쳐 결승점을 향하는 동안에도 토끼는 여전히 잠을 잡니다. 이 부분을 두 번째 구성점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야기는 이제 끝으로 향합니다.
시작 부분에서 발생했던 토끼와 거북이의 말다툼은 어떻게 해결이 되었을까요? 서로 자신이 상대방보다 빠르다고 주장했던 토끼와 거북은 달리기 경주에서 거북이가 토끼를 이김으로써 거북이가 토끼보다 빠르다는 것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문제의 갈등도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도 끝이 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이야기의 3단계, 3단 구성, 시작, 중간, 끝. 이야기의 구조에 대해 감이 좀 잡히십니까? 모든 시나리오는 이러한 기본적인 선적 구조를 따라갑니다. 시작, 중간, 끝으로 구성된 3단 구성과 두 개의 구성점. 이것은 극적 구성의 기초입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영화 작품의 시나리오를 찾아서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시나리오의 구조를 파악해 보십시오. 이야기를 시작, 중간, 끝으로 나누어 보고 이야기를 전개시키는 역할을 하는 두 개의 구성점도 찾아보도록 합니다. 가능한 한 많은 시나리오 작품들을 읽어 극의 형태와 구조에 대한 인식을 넓혀두는 것이 좋습니다. 시나리오를 읽을 때뿐만 아니라 영화를 감상할 때에도 찾아볼 수 있도록 노력해보세요. 영화를 보고 난 후 이야기를 되짚어보면서 영화의 시작과 중간과 끝을 나누어 보세요. 그리고 두 개의 구성점이 되는 사건도 찾아보고 이야기를 어떻게 앞으로 진행시켰는지 떠올려 보세요. 영화를 본 후 단순한 감상에 머무르지 말고 영화를 구조적으로 살펴보고 분석적으로 접근해보는 시각은 영화를 만드는데 참여하는 사람으로서 요구되는 굉장히 중요한 자세이자 덕목입니다. 또한 영화가 시작되면 먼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영화를 보는 동안 영화가 재미있다고 좋은 영화라고 느껴졌을 때에 시간을 체크해 보세요. 영화가 시작된 후 몇 분이 지났을 때인가요? 이젠 다 아시겠죠? 10분 내외입니다. 재미있다고 느끼는 것이 어렵다면 반대로 영화가 재미없고 집중이 잘 안 되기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체크해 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미를 느끼셨다면 왜 그런지 관객으로서 재미를 느꼈던 이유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보고 또 보고 영화 작품을 쓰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영화를 보는 것입니다. 영화 감상을 한 번으로 끝내지 말고 하나의 영화를 여러 번 반복해서 보면서 마치 전자제품을 분해하여 그 생김새와 구조를 살펴보듯이 영화 역시 하나하나 요소 요소를 살펴보면서 어떠한 방법으로 이야기가 설계되었는지, 시각적, 청각적으로 보여지고 있는지 등에 관해 이해하고 알아가는 과정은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감상한 영화에 대해 말하고 그것을 주제로 토론하고 시나리오의 구조에 따라서 쓰여졌는지 아니면 그 구조를 기반으로 어떻게 변주해 나가면서 쓰여졌는지 탐구하여 보시길 바랍니다. 기존의 영화는 어느 전공 영화 서적 못지않게 중요한 교과서이자 여러분의 넘치는 스승이 될 것입니다. 수많은 영화는 영화가 가지는 수많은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저마다 다양한 이야기들을 하고는 있지만 공통적으로 시나리오의 구조에 따라 창작되어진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가능한 한 많은 영화를 반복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많은 영화를 볼수록 여러분의 스승은 늘어나게 될 것이며 여러분은 영화와 시나리오에 대해 보다 잘 알아가게 될 것입니다.